부부가 서로 마음에 빚진 자는 빚을 갚아야 저승길도 홀가분하게 떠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한분입니다. 35년 된 묵은 빚 독촉장 없이 잘 살아온 남편, 치매 아내에게 빚 갚는 사연. 현대인들은 빚덩어리, 즉 시한폭탄을 안고 살아갑니다. 빚을 다 갚지 못하고 자녀에게 유산으로 남기는 사람도 있죠. 빚진 자는 문서 없는 종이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현대인들은 카드회사의 종이 되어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람은 태어나는 순간 서로에게 빚진 자입니다. 빚이라는 것은 남에게 빌린 돈, 물건, 외상값, 카드값, 기타 등등 다양하죠. 돈뿐만 아니라 갚아야 하는 고마움이나 은혜도 빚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빚을 갚지 못하면 양심이 없다. 도둑놈의 심보다. 그리고 빚을 갚으면 양심 있는 사람이라고 하죠. 사람이 살아가면서 부모, 배우자, 자녀, 주변 사람들에게 마음의 빚을 갚지를 못하고 생각조차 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마음의 빚은 당연한 것, 마땅히 해야 할 의무, 책임, 그렇게 생각하죠. 부부는 평생을 살아가면서 서로 마음의 빚쟁이가 되어서 살아갑니다. 그 빚을 갚지 못하면 불행하고 빚을 갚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제가 만난 사람은 35년 동안 묵은 빚을 아내에게 갚으면서 살아가는 남편의 이야기였습니다. 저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얼굴을 들지를 못해서 왜 이렇게 눈물이 펑펑 쏟아지고 가슴이 아픈지, 그리고 저의 부부를 뒤돌아보는 것 같았고, 정말 그 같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너무너무 가슴이 아팠던 기억이 납니다. 첫째, 아내가 60이 넘어서 도망을 갔습니다. 남편은 신혼 초부터 직장도 없으면서 술, 폭력, 도박, 바람, 심지어 술집 여자하고 살림을 차리는 것이 빈번하게 일어났다고 합니다. 자녀는 6남매, 생활비를 갖다 주지 않아서 아내가 파출부로 생활비를 했다는 거죠. 아내는 입버릇처럼 자녀들 다 결혼하고 나면 도망가서 혼자 살고 싶다. 그때만 기다리자. 세월이 흘러서 자녀들이 다 결혼하고 떠나갔습니다. 이혼하자고 하니 거절만 당하고 60 넘어서 옷보따리만 들고 남편 몰래 도망을 갔대요. 남편은 자녀들만 들들들 볶는 거죠. 엄마 어디 갔냐?
어디 숨었냐 찾아와라. 자녀들도 나름대로 힘든 시기를 보냈다고 합니다. 식당에서 숙식 제공하는 곳을 20년 동안 찾아다니면서 악착같이 돈을 모아서 집을 마련을 했대요. 아내는 20년 동안 살아오면서 마음고생은 했지만 그 시간이 제일 즐거웠다는 거죠. 남편의 어두운 굴레에서 벗어났다는 그 자체가 행복이었다고 합니다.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자녀, 남편의 소식은 간간히 전해 들었고 결국은 부부가 20년 동안 각자 살아왔습니다. 둘째, 아내에게 마음의 빚이 많아 죄인처럼 살아왔습니다. 남편은 뒤늦게 철이 들었습니다. 아내가 옆에 있을 때 잘해줄 걸, 속썩이지 말걸, 피눈물 나게 하지 말걸, 껄껄 하면서 후회 아닌 후회만 해봤자 소용이 없었습니다. 아내가 도망을 가고 화풀이 대상자가 없고 남편도 힘없고 능력 없고 아내가 그리워지는 것이죠. 지난 날을 후회하면서 엄마 소식 알고 있으면 전해달라. 엄마에게 빚진 게 너무 많아서 엄마 생각만 하면 가슴이 무너진다. 가슴이 너무너무 아프다. 빚을 갚아야지 홀가분하게 저승길도 편히 갈 것이다. 이대로는 못 간다. 10분의 1이라도 내가 갚아야지 갈 수 있다. 자녀들도 엄마가 어디서 살고 있는지 어디서 죽어 있는지 우리도 알 수가 없다. 엄마가 있는 곳을 알려주면 당장 가서 데리고 와서 다시 그렇게 또 행패를 부릴까 봐 그게 무서웠다는 거죠. 왜? 아버지 성격을 알기 때문이죠. 셋째, 부부가 서로 마음에 빚진 자는 문서 없는 종이 된다. 어느 날 식당 주인한테 연락이 왔대요. 아주머니가 갑자기 치매가 와서 식당 일을 못 하신다고 병원에 모시고 가라고 해서 병원에 가보니 치매가 온 지 이미 오래되었대요. 그런데 정신력으로 버티고 버티다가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으니까 갑자기 심해졌다는 거죠. 그렇게 얌전하고 착했던 아내가 몹쓸 병이 왔습니다. 자녀들이 모여서 돌볼 사람이 없으니까 요양원에 보내기로 결단을 한 거죠. 마지막으로 요양원을 가기 전에 엄마를 한번 만나게 해주자. 20년 만에 아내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남편이 아내 있는 곳에 어디냐? 내가 가서 돌보겠다. 나에게 주어진 빚을 갚을 기회가 온 것이다. 요양원 보내지 말라. 남편이 자녀들 앞에서 무릎 꿇고 두 손이 닳도록 막 빌었대요. 제발 제발 엄마 요양원에 보내지 말고 내가 돌보겠다. 그때 가족들이 다 엄마 집을 향해서 갔대요. 아내가 남편도 몰라보고 자녀도 몰라보고 어디서 왔냐고 누구냐고. 그래서 가족들이 엉엉 울었대요.
한동안 울고 나서 남편이 너희들은 걱정하지 말라. 엄마는 내가 돌볼 거다. 자녀들은 이제 그 길로 올라오고 남편은 이제 거기서 같이 살면서 돌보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어린아이가 되어서 꼼짝을 못하게 한대요. 어디를 갈까봐 손잡고 밥도 먹여주면 먹고 화장실을 가면 졸졸졸졸 쫓아다니고 어린아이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내가 늘 착하게 살아와서 착한 치매가 왔다고 합니다. 아내와 함께 한 지 5년째라고 하면서 앞으로 30년을 돌봐야 마음의 빚을 갚는다고 합니다. 왜 35년이냐고 하니까 결혼 생활한 지 35년째, 그리고 아내는 도망을 가서 20년 동안 자유롭게 지냈을 거라고 합니다. 아내한테 하루하루 마음의 빚을 갚으며 마음이 행복해진다고 합니다. 남편의 이야기가 젊어서는 아내가 남편의 종이 되어서 살아왔지만 지금은 아내의 종이 되어서 빚을 갚으면서 살아간다고 합니다. 35년 된 묵은 빚을 갚기 시작했습니다. 치매 아내 돌볼 때가 행복하다는 거죠. 남편분과 이야기를 나누고 돌아오면서 부부는 무엇일까 의문점을 던져봤지만 정답은 없었습니다. 이유는 부부마다 정답이 다르기 때문이죠. 여러분, 부부가 살아가면서 서로에게 마음의 빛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마음의 빛을 잊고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가는 부부도 있습니다. 뒤늦게라도 주변에 마음의 빛이 있다고 하면 자녀에게 유산으로 넘겨주지 마세요. 오늘의 명언입니다. 부부가 서로 마음의 빚진 자는 빚을 갚아야 저승길도 홀가분하게 떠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한분TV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저는 금요일 저녁 7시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